자, 이번에는 2016년도 수능 문과 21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문제는 이래요. 정답률이 32.1%네요. 꽤나 많이 틀린 것 같고요. 그만큼 어려웠던 문제는 아니었는데 의외로 많이 틀렸던 것 같습니다. 3차 함수가 정해졌고요. 그때 f0값분의 f'0 값의 최대값 그리고 최소값을 구해서 곱하시오라는 문제예요. 일단은 가조건 한번 볼게요. 가조건을 보면 f 절대값 x를 씌운 게 x-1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고 했어요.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은 사실 거의 나오지 않는 형태가 이런 형태의 3차 함수가 되겠죠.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 이렇게 나오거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단은 양수라고 가정을 하고 한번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그랬을 때 절대값 x라고 하는 것은 x축이 어디 있냐에 따라서 꺾인 점에 이야기를 하는 건데, x축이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서 꺾이게 되니까 여기서 미분이 불가능하게 되겠죠. 미분 불가능한 점이 여기 어디에 있더라도 늘 몇 개가 돼요? 한 개가 되는 거예요. 그쵸? 이 경우에는, 요 경우에는 미분 불가능한 점이 안 생기지만 나머지 전부 다 한 개가 되겠죠? 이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x축이 존재하게 됐을 때 미분 불가능한 점이 한 개가 되고, 만약에 x축이 이렇게 되게 되면은 세 번 꺾이니까 미분 불가능한 점이 세 개가 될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이렇게 뭐 이런 상황이 됩니다. 뭐 어떻게 연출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거의 이런 형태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배제시켜도 사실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 질문을 보면 이제 답이 나옵니다. Fx는 0값이 닫힌 구간 3에서 5 사이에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다시 말해서 x축하고 한 번 더 만나야 돼요. 3하고 5 사이에. 얘 같은 경우는 발생할 수가 없어요, 실제로. 그쵸? 얘도 마찬가지 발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정답은 이 경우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아마 직관적으로 여러분들도 쉽게 찾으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3차 함수의 그래프는 급하게 증가하다가 완만하게 감소하고 다시 급하게 증가하는 형태를 띠게 되고, 그럼 x축이 이렇게 있어야지만이 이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는 상황을 연출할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미분이 불가능할 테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또 다른 근은 3하고 5 사이니까 여기가 3하고 5 사이에서 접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됐나요, 이해? <clears throat> 자, 그래가지고 식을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식을 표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여기를 알파라고 잡아보면 fx는 최고차항의 계수를 모르기 때문에 a라고 잡고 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될 거예요. 사실 최고차항의 계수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f'0에서의 이 a 값하고 f0에서 a 값이 서로 약분이 될 거거든요. 오케이? 한번 해보시면 알 거예요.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는 선생님이 무시를 하고 보도록 할게요. 무엇이 돼도 관계가 없다 이거예요. 오케이, 그러면은 한번 미분도 해봅시다. 0 대입해야 되니까요. 얘를 미분하시면 앞미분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뒷미분 x 플러스 1의 2배의 x 빼기 알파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구할 수 있죠? F0 값은 0 대입하니까 알파의 제곱, f prime 0 값은 0 대입하니까 알파의 제곱에 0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2알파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그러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죠, 지금. 아, 가렸네요. 왼쪽에다 쓸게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나오죠? F0 값하고 f prime 0 값이 나왔습니다. 문제에서 원했던 F0분의 f prime 0을 써보면 알파의 제곱분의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2알파가 되겠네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쪼개고 쪼개면 1 마이너스 알파분의 2가 되고요. 자, 요놈은 이제 x가 알파가 3부터 5 사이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알파가 이것이 계속 이걸 빼는 거니까요. 알파가 3일 때 제일 많이 빼겠죠. 최소값이 될 것이고 알파가 5일 때 최대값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됐나요? 그래서 뭐 최대값, 최소값 구해내면 되겠죠. 최대값은 1 마이너스 5분의 2, 최소값은 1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어서 m 곱하기 m 계산하시면 나오겠죠. 됐나요? 이런 식으로 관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의 의미를 한번 선생님이 살펴보고 싶었는데요. 의미를 한번 살펴보면은 이런 뜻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그냥 해봤어요. 뭐 결론은 못 냅니다. <clears throat> 흐흐. 잠깐만요. 잉크가 터져버렸네. <clears throat> 손에 잉크가 다 묻었어요. 잉크가 터져버렸어. 아! 방송 사고다, 씨. 아, 내 손에 다 묻네. 자. 아, 처참하게 손이, 예, 망가졌습니다. 자, 계속 해볼게요. 아, 망했네. 괜히 흔들었네. 잉크가 안 나와가지고 좀 흔들었더니 아주 너무 터져버렸네요. 자, 쌤이 이걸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여기 보니까 알파가 양 끝점에서 최대 최소가 나오잖아요. 그쵸? 최대 최소가 양 끝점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 말이 여기에 0이 있을 텐데, F0이 있을 텐데, X축이 있으니까 이 점에서의 함수값 대 이 점에서의 함수값 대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의 비가 언제 가장 커지고 언제 가장 작아지냐의 의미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양쪽에 있을 때 3에 있을 때에는 얘가 조금 적게 올라갈 거예요. 폭이 좁기 때문에 3차 함수하고 관계를 배운 사람들은 알겠죠? 그리고 5일 때에는 좀 더 높이 올라가서 얘가 접하게 돼요. 이렇게. 그런데 여기에 있는 F0 값이라고 하는 것이 올라가는 속도는 3차 함수를 따르는데 기울기는 2차 함수를 따르니까 얘가 3차를 따르는데 얘는 2차를 따르니까 분모가 커지는 속도보다 분자가 커지는 속도가 더 작다. 그래서 5일 때가 최대가 나오고 3일 때가 최소가 나온다고 그냥 그렇게 생각이 드는 문제입니다. 되나요? 두 번째 설명, 뭐 나중에 설명한 것은 크게 뭐 중요하진 않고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습 좀 해야겠다.